지금 비트코인 시장 딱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백십일 점 구 케이 고점 이후 강한 하락, 그리고 백 점 삼 케이 반등. 하지만 지금 다시 꺾이며 되돌림 구간에 진입한 모습인데요. 이 자리가 반등의 시작일지 아니면 진짜 하락의 전조일지 이번 영상에서 정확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트인사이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이일 세 시 이십구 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현재 차트에서 보이는 되돌림 파동과 매매 전략, 그리고 기술적 관점에서의 단기 방향성 시나리오까지 함께 다뤄보겠습니다. 먼저 시장 복귀부터 짚고 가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백십일 점 구 케이 고점을 형성한 이후 강한 매도세와 함께 백 점 삼 케이까지 급락, 이후 반등이 나오며 백십 점 육 케이까지 올라왔고 현재는 단기 하락, 되돌림이 진행 중입니다. 전일 나왔던 삼각수렴에서 수렴 상단을 돌파하며 백십 케이까지 다시 올라와 줬지만 결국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빠졌죠. 그렇다면 파동 관점으로 봤을 때 에이비씨 조정 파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지금 나오고 있는 조정은 C파동으로 볼 수 있겠죠. 그럼 어디서 반등이 나올지 체크를 해볼 텐데 이 구간의 핵심은 피보나치 되돌림입니다. 현재 파동에 피보나치를 적용해보면 영 점 삼팔이 구간은 백육 점 칠 케이, 영 점 육일팔 구간은 백사 점 이 케이 구간입니다. 근데 저는 영 점 삼팔이 최소 되돌림 구간에서 웬만하면 반등 나올 걸로 지금 보고 있어요. 이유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영 점 삼팔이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입니다. 첫 번째 지지라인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하단 매물대 상단이에요. 지속적으로 말씀드렸던 매물대 상단과 맞물리는 구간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번 반등 나오기 전에 길게 이어졌던 하락 추세와 맞물리는 구간이에요. 지금 계속 백육 점 칠 케이를 가리키고 있죠. 매물대, 그리고 피보나치 되돌림 구간, 그리고 하락 추세 라인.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 구간을 지켜줄 거라고 보고 있고, 그렇다면 이 구간 터치 이후 다시 한번 백십 케이 retest 하러 가는 움직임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상승 시나리오는 백육 점 칠 케이 피보나치 삼팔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다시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고, 전고점 백십 점 육 케이 돌파한다면 충분히 백십일 점 구 케이 신고가 재도전 가능성 나와줄 겁니다.
그리고 만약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이탈하고 육일팔 되돌림 구간까지도 실패한다면 시장은 더 깊은 조정 구간으로 진입할 거예요. 그렇다면 확실하게 조정 삼 파동, C파동 진행 중인 과정이라고 볼 수 있고, C파동 일 대 일 비율이기도 하면서 하락 채널 하단 구십팔 점 구 케이 부근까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영 점 삼팔이 되돌림 반등 가능성에 충분히 베팅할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리고 백육 점 칠 케이 지지 여부가 단기 방향을 결정할 핵심 변수라고 보셔야 되고, 하단 이탈 시 큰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유의하셔야 됩니다. 자, 보다 정밀한 진입 그리고 손절 타점은 저희 차트인사이트 텔레그램 채널에서 실시간 공유하고 있습니다. 채널 입장은 하단 고정 댓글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 오늘 간단하게 지금 진입 타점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중요한 지지라인과 이탈 시 나올 수 있는 하락 가능성까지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